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은 아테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아테네는 무료로 채굴이 가능하시고요. 달러로 팔 수가 있기 때문에 바로 돈을 벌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게다가 아테네 재단 측에서 이 도지코인까지 출시를 했어요. 그래서 이 도지코인은요, 채굴이 이번 달이 마지막입니다. 자, 정말 막차를 탈 수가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자, 이번 연도, 아, 내년에 일월에 거래소 상장이 확정이 됐어요. 그래서 유일한 방법은 채굴이고요. 그러니까 빗썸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그 도지코인이 아니라 다른 도지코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테네 재단 측에서 만들었는데 채굴이 삼 개월 동안 진행이기 때문에 이번 달이 막차예요. 자, 그래서 지금 마지막 기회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어, 도지를 받을 수가 있는 방법은요, 잼을 열심히 채굴하면 되시는데 일 대일 비율이라서 잼을 내가 오백 개를 가지고 있으면 도지 오백 개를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케이와이씨 또는 프리미엄 계정에 한해서 주는 거고요. 지금 정말 막차이기 때문에 기회라고 보시면 되시는데, 자, 이거를 그냥 무료로 받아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보시면요, 이천오백만 개 아테네를 주는 이벤트가 있어요. 자, 그래서 아테네를 칠십오 개를 그냥 받을 수가 있고요. 오백만 개잼을 받을 수가 있는데 신규 계정을 등록하면 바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아테네 시세가 지금 현재 영 점 사 달러 선인데요. 칠십오 개 아테네는 삼십 달러 상당에 해당을 해요. 사만 원 가량을 부-, 그냥 받아가는 거고요. 그리고 오백만 개잼을 준다라고 했기 때문에 일 대일이니까 오백만 개의 도지를 그냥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기회니까 꼭 해보시면 되시고요. 자, 이 도지코인을 받으려면요, 케이와이씨가 무조건적으로 되셔야 돼요. 오십만 개잼도 받을 수가 있는데 카메라가 뜨고 내 얼굴을 식별을 해가는 작업이에요. 그래서 꼭 완료하시고요. 이걸 완료해야 도지 airdrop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 케이와이씨가 안 되시면요, 프리미엄 결제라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브론즈, 실버, 골드, 다이아가 있는데 지금 현재 오십 퍼센트 세일 중이기 때문에, 어, 지금 저는 실버까지 했거든요. 해보셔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브론즈는 삼 달러, 실버 십팔 달러, 골드, 다이아가 있는데 다이아까지는 좀 고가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권장을 드리진 않고요. 저는 실버까지는 했어요. 부-, 부스터 기능이 사십 배가 빨라지는 기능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기회라고 볼 수가 있는 게 아테네에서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프리미엄 패키지를 십이월 달에 구매를 하면요, 그러면 추가적으로 아테네를 또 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십이월 달에 패키지 구매자한테만 오백만 개의 아테네를 추가로 제공한다. 그래서 물량이 이제 끝날 때까지 준다라는 건데요. 브론즈 결제하시면 삼십오 개 아테네, 실버는 이백이십오 개, 골드는 칠백이십오 개, 다이아는 이천백칠십오 개. 그래서 아테네가 지금 현재 영 점 사 달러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다 보니까 계산을 하시면 어느 정도 받을 수가 있을지 답이 나오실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프리미엄 패키지 하셔도 이벤트가 있으니까 괜찮은 기회라고 보고 있는데요. 아테네 채굴하는 방법은 제가 더보기란에 적어놨어요. 자, 더보기란에 링크가 두 개 있는데 둘 다 중복 가입이 가능하세요. 그리고 코드번호 입력하시면 채굴 속도가 빨라지니까 꼭 입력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이 도지코인이 바로 출금이 됩니다. 그래서 기존에 채굴하신 분들은요, 이 도지코인을 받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 피투피 거래소에 제 지갑에 제가 도지코인을 백만 개를 빼놨는데 피투피에서 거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고 팔 수가 있는데 최저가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최고가가 이천 달러까지도 막 나와 있어요. 그래서 피투피로 보내서 일 대일 거래로 내가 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거래소의 상, 상장은 전이지만 프리 트레이딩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사전 거래가 가능한데, 그래서 결국은 이 도지코인을 출금을 해서 팔아서 달러를 벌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자, 제 채굴 어플 보시면은, 그러니까 airdrop 받은 도지를요, 채굴 어플에서 이제 개인 지갑으로 보낸 거예요. 팔백구십팔만 개 보내놨고, 이거를 다시 피투피 거래소로 옮겼어요. 백만 개를 이제 옮겼고, 백만 개를 보내서 제 개인 지갑에는 칠백구십팔만 개가 남았는데요. 이렇게 피투피로 보내서 내가 바로 팔 수가 있기 때문에 달러를 벌어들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도지코인 관련해서 지금 출금도 가능하시니까 혹시라도 어려우신 분들은 공일공에 오구삼삼 삼일육팔로 아테네 세 글자 저한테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 도지코인 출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혹시라도 어려우시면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저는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자, 그리고 이 채굴 어플 보시면 잼, 도지, 아테네가 있는데 잼은 일 대일 비율로 도지로 바뀌게 됩니다. 매월 일 일에 들어오고요. 자, 케이와이씨를 완료를 하셔야 도지코인 airdrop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 꼭 완료하시고요. 자, 그리고 퀘스트를 깨면은 육백만 개가 들어오는데 계정이 텔레그램까지 중복이기 때문에 천이백만 개가 한 번에 가능하고요. 이거 오 분도 안 걸리는 퀘스트입니다. 굉장히 쉽고요. 그리고 텔레그램 가입하시면 백만 개. 그리고 채굴 방법은 자동 채굴이 돼서 정말 쉽습니다. 그냥 하루에 한 번만 클레임 신청하면 되는 거고요. 탭을 하면은 잼을 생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케이와이씨 하면 오십만 개 주고요. 그러니까 오늘 하루만 해도요, 천팔백만 개를 그냥 받아갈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다가 부스터까지 쓰게 되면은 그 속도는 더 빨라질 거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정말 기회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자, 채굴하다가 어려운 거 있으시면요, 정보 제공은 무료니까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되시고요. 이 케이와이씨를 꼭 완료하여야 일월 일일에 도지코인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고요. 혹시라도 어려운 거 있으시면은 저한테 문자로 아테네 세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감사합니다.